안녕하세요, 훕코리아 팀장 시크릿입니다. 댓글 중에 콘을 이용하는 방법을 요청하신 분이 있어서요. 닉네임 프리저님 요청에 받들어서 제가 콘을 이용해서 슛까지 연결하는 동작들 간단하게 몇 동작만 보여드리겠습니다. 영상 보시면서 설명드릴게요. 이렇게 드리블을 최대한 빠르게 낮은 자세로 연습을 하시는 거예요. 이번 왼손 이렇게 힘있게 튀겨주세요. 요것이 좀 잘 되시면 원 드리블에서 크로스 이렇게. 어이구, 미끄러웠어요. 그러면 요 동작도 잘 되신다. 그러면 한 번에 가세요. 이렇게. 봤어요? 왼손으로 다시 해볼까요? 한 번에 드리블 한 번마다 통과를 하는 거예요. 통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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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이런 식으로 오른손을 포인트로 하나, 둘 드리블 치고 한 박자 빠르게 크로스를 치세요. 그런 다음에 슛으로 마무리 하시면 됩니다. 왼손은 똑같으니까 여기만 보여드릴게요. 드리블 치고 원 드리블, 드리블 치고 원 드리블, 이렇게 반박자 빠른 드리블 이렇게 연습을 해주세요. 이제 기초적인 드리블들이 되시면 in and out 동작 어떻게 연습하시느냐, 한 발씩 넣어주시면 되거든요. 제가 해볼게요. 넣는다, in and out, in and out, in and out, in and out 이렇게 연습을 해주세요. 이해하셨어요? 요 사이마다 포인트를 발을 넣어서 이번에 오른발로 in and out, 오른발이 이렇게 들어가죠. In and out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마지막 동작이 될 것 같은데 더 많은 동작들이 있어요. 일단 오늘은 간단하게 마지막 동작, 다리 사이를 이용하는 건 어떻게 하냐, 이렇게 하고서 피해주세요. 좁지만 요 사이사이로 이렇게 드리블을 칠 수가 있습니다. 아시겠죠? 다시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. 천천히 넣었죠? 일로 이동해서 일로 빠져나오죠. 이게 상대방 수비라고 생각하면서 피해주세요. 이렇게. 아시겠죠? 영상 확인 잘 하셨어요? 오늘 콘을 이용한 간단한 드리블부터 조금 난이도 있는 드리블까지 조금만 해봤는데요. 더 많은 동작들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원하시면 다음에 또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프리저님 답변 되셨나요? 네, 언제나 제가 잘 보고 있으니까요. 댓글들 많이 달아주시고요. 지금까지 훕코리아 팀장 시크릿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